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은 넥스트칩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금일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가 빠지면서 좀 많이들 빠졌는데, 어, 넥스트칩 맛도 마찬가지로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. 일단 거래량은 많이 실리진 않았어요. 거래량도 많이 실리지 않았고, 일단 추세는 계속 그대로 잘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손절가는 나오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어, 그냥 그 추세 계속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추세 이탈하면 손절가 잡으시면 되고요. 지금 라인에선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이 구름대 뚫고 내려오는 자리 정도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대충 요 백십일 선 정도 깨지면 요쯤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구름대 안에 들어와도 다시 반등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짧게 잡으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, 어, 조금 더 넉넉하게 봤을 때는 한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요 라인이 관건이다. 왜냐면 이렇게 올라가야 이십일 선 안착을 타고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요거는 시간이 조금 투자는 필요하다. 아직 홀딩 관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대부분 이렇게 거래량을 확인을 못 하다 보니까 그냥 떨어지는 거에, 어, 몇 프로 떨어졌네? 그래서 손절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런 게 페이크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떨구고 나서도 이렇게 말아 올리잖아요. 그죠? 어, 떨구고서도 올리고 떨구고서도 올리고, 그냥 이런 그림은 언제든지 어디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떨어질 때 거래량을 확인해야 된다. 어, 거래량이 좀 심하게 많이 터지지 않았다라면, 어, 요 정도 거래량밖에 안 터졌는데 요 정도를 뺀다고? 그러면은 뭔가 좀 수상한 점이 있다라고 의심을 꼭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넥스트칩은 조금 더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, 어, 얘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, 어, 그래도 아직 너무나 잘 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, 어, 이제 점점 고점과 저점이 좁아지고 있어요. 어, 그러면 일정 구간 끝에 가서 거기서 더 올라갈 거면은 한 번 더 시세를 줄 거고요. 그게 아니고 내려올 거라면은 이제 장대 음봉이 떨어질 수 있으니, 어, 갖고 계신 분 홀딩 하다가, 어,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시고, 어, 만약에 뚫고 올라가서 안착을 한다. 그럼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타점을 볼 수도 있고요. 떨어진다. 그러면 안 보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어, 그렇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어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홉 시 삼십 분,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우리 라이브 생방송으로 우리 금일 있었던 장 체크도 하면서 또 종목도 같이 한 번씩 봐드리고, 그 다음에 다양한 의견 나누면서 의견도 공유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한번 오셔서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